역대하 칠 장입니다. 솔로몬이 기도를 마침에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서 그 번제물과 제물들을 사르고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하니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전에 가득하므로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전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하였고 이스라엘 모든 자손은 불이 내리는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위에 있는 것을 보고 돌을 깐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니라. 이에 왕과 모든 백성이 여호와 앞에 제사를 드리니 솔로몬 왕이 드린 제물이 소가 이만 이천 마리요 양이 십이만 마리라. 이와 같이 왕과 모든 백성이 하나님의 전에 낙성식을 행하니라. 그때에 제사장들은 직분대로 모셔서고 레위 사람도 여호와의 악기를 가지고 섰으니 이 악기는 전에 다윗 왕이 레위 사람들에게 여호와께 감사하게 하려고 만들어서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을 찬송하게 하던 것이라. 제사장들은 무리 앞에서 나팔을 불고 온 이스라엘은 서 있더라. 솔로몬이 또 여호와의 전 앞들 가운데를 거룩하게 하고 거기서 번제물과 화목제의 기름을 드렸더니 이는 솔로몬이 지은 놋제단이 능히 그 번제물과 소제물과 기름을 용납할 수 없음이더라. 그때에 솔로몬이 칠 일 동안 절기를 지켰는데 하맛 어귀에서부터 애굽 강까지의 온 이스라엘의 심히 큰 회중이 모여 그와 함께 하였더니 여덟째 날에 무리가 한 성의를 여니라. 제단의 낙성식을 칠 일 동안 행한 후 이 절기를 칠 일 동안 지키니라. 일곱째 달 제이십삼 일에 왕이 백성을 그들의 장막으로 돌려보내매 백성이 여호와께서 다윗과 솔로몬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마음에 즐거워하였더라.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왕과 건축을 마치고 솔로몬의 심중에 여호와의 전과 자기의 궁궐에 그가 이루고자 한 것을 다 형통하게 이루니라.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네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내게 제사하는 성, 성전을 삼았으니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리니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음이라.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네가 만일 내 앞에서 행하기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한 것과 같이 하여 내가 네게 명령한 모든 것을 행하여 내 율례와 법규를 지키면 내가 네 나라 왕위를 견고하게 하되 전에 내가 네 아버지 다윗과 언약하기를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대로 하리라. 그러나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내가 너희 앞에 둔 내 율례와 명령을 버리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들을 경배하면 내가 너희에게 준 땅에서 그 뿌리를 뽑아내고 내 이름을 위하여 거룩하게 한 이 성전을 내 앞에서 버려 모든 민족 중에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리니 이 성전이 비록 높을지라도 그리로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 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까닭으로 이 땅과 이 성전에 이같이 행하셨는고 하면 대답하기를 그들이 자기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자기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붙잡혀서 그것들을 경배하여 섬김으로 여호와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셨다 하리라 하셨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역대하 칠 장을 읽었습니다. 주께 드리는 선물은, 주께 드리는 헌물은 아낌없이 드려야 되고 감사함으로 드려야 되고 규례를 따라 드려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제물을 드리는 것이나 우리가 헌물을 드리는 것이나 모두 우리의 전 인격을 드리는 마음의 외적인 표현입니다. 하나님은 창조주로서 무엇이 부족하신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은 아니지만 마음의 표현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제한되어 이는 유한된 인생으로서는 봉헌의 방법이 아주 간단하고 편리하여 이 방법으로 성도의 마음을 받으십니다. 봉헌할 때에는 바치는 물질의 양은 전혀 고려되지 않고 다만 뭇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께서는 봉헌으로 표현되는 마음 기울기의 비율만 보십니다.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고 하실 때에도 적고 많다는 것이 물질의 양의 마음, 물질의 양의 적고 많음이 아니라 마음이 적고 많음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제대로 된 봉헌은 철저히 하나님이 주시, 주인 되심을 인정하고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은 주인으로부터 받아 잠시 맡은 것임을 인식하는 것이 필수 요건입니다. 감사한다는 것은 감사를 받을 대상이 살아계심을 인정하는 것이요, 감사할 내용이 있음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할 때에는 하나님이 살아계심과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인격적인 신이심을 믿는 믿음이 필수 사항입니다. 일부 서양 사람들이나 일부 대민 봉사기관의 직원들처럼 공허한 thank you를 입버릇으로 연발하는 것은 사람을 직접 창조하셔서 사람의 마음과 의도를 아시는 하나님 앞에서의 무의미한 것입니다. 범사에 감사하여 내가 받은 모든 것을 드려도 아깝지 않은 감사의 태도를 하나님은 원하시는 것입니다. 봉헌은 행복을 위하여 주신 명령과 규례에 따라 드려야 됩니다. 제사, 순종이 제사보다 나은 것입니다. 성전을 통해 세우신 언약은 기도를 들어 응답하신다는 언약이고, 죄를 자백하면 용서하신다는 언약이고, 말씀대로 행하면 영원히 함께 하신다는 언약입니다. 구하기 전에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왜 기도라는 절차를 통하여서 응답하시는가 하는 질문에 대한 해답은 응답이라는 말 자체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즉, 하나님은 인간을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게 인격적으로 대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람을 하나님과 의사가 통할 수 있는 하나님의 형상, 형상은 첼렘이라고 하는데 형태 닮은 그림자입니다. 또 헬라어로는 에이콘이라고 하는데 비슷함, 초상, 유사, 창조하시고 인격적인 하나님이 인간 역시 인격을 갖춘 아들로 대우하심으로 인간의 의사를 존중하셔서 기도하면 응답하시겠다고 언약하신 것입니다. 이 프로스페로라는 말은 헬라어인데 취급하다, 다루다, 올리다, 놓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인격적이신 하나님이 인간 역시 인격을 갖춘 아들로 대우하심으로 인간의 의사를 존중하셔서 기도하면 응답하시겠다고 언약하신 것입니다. 또 죄를 자백하면 용서하신다는 언약은 하나님 앞에 죄를 자백한다는 것은 보이지 아니하시는 영이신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전제로 하여 그 앞에서 하는 행동입니다. 언약에 의하면 죄를 지으면 멸망받을 수밖에 없지만 자비의 하나님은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면 용서하시겠다는 언약을 주십니다. 자백한다는 것은 죄가 있다는 사실에 동의하고 인정하고 고백하는 것을 말합니다. 죄 있는 자가 죄를 자백할 때 공의의 하나님은 스스로의 말씀을 인간으로 보내셔서 벌을 뒤집어 씌우심으로 공의를 만족해 하신 후 죄를 용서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고는 불가능하고 인간도 하나님을 알고 그 사람을 닮아갈 때에 이러한 용서가 가능합니다. 또 말씀대로 행하면 영원히 함께 하신다는 언약은 하나님은 사람을 사랑하셔서 죄가 없으면 함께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가장 전형적인 예가 임마누엘. 임마누엘이란 뜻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임마누엘. 히브리어로 임, 아니, 헬라어로 임마누엘. 또 어, 히브리어로도 임마누엘입니다. 임마누엘. 어, 임마누엘 히브리어, 또 헬라어는 엠마누엘, 히브리어는 임마누엘. 다시 하겠습니다. 히브리어는 임마누엘, 헬라어로는 엠마누엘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뜻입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세요.